자, 이제 삼각방부등식입니다. 삼각방정식도 있을 거고 방정식도 있고요. 부등식도 있습니다. 자, 말 그대로 삼각방정식 부등식을 푸는데, 자, <clears throat> 얘도 뭐가 선행되셔야 되느냐 하면, 얘도 일단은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겠지만 일단 첫 번째 각이 있을 거고요. 각이 있을 거고 함수가 있을 텐데, 여러 함수와 각들이 있으면 각과 함수를 뭐한다? 일단은 통일시켜 줄 수 있는지를 보시는 거야. 자, 각 또는 함수를 통일을 시켜준다라는 얘기고, 자, 그러면 이 각을 또는 함수를 이제 통일시켜 줄 때 얘는 각변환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뒤에 있는 함수는 항등식 사용하시면 됩니다. 사인 제곱이랑 코사인 제곱이랑 얼마? 1이 된다는 걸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런데 이거를 뭔가 해가지고 얘를 막 해서 정리를 했어. 정리를 딱 했는데, 자, 결국에는 우리가 뭘 찾아야 되느냐면 저 녀석의 해들이 뭘 이룬다? 각을 이루는 거야. 해가 전부 다 각들이에요. 그래서 각들이기 때문에 이 각을 찾아내는 방식들이 어떻게 되느냐. 비율 관계를 이용해도 되는 거고요. 비율을 이용해서 하셔도 상관없고, 우리가 지난번에 얘기했었던 뭐? 자, 특수각의 연장선이라 그랬죠. 특수각. 각들이 특수각의 확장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확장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 비율 관계를 이용해 주던지 특수각의 확장을 이용해 주든지, 경우에 따라서는 자, 치환을 이용해 가지고도 이 각을 접근해 줄 수가 있을 거니까 문제를 일단 풀어봐야 돼. 그러니까 치환을 이용해 준다는 얘기는 이거거든요. 각이 사인에 그냥 안 나와요. 여기 있는 이 녀석이 어떤 식으로 보통 나오느냐 하면 1차식 형태로 보통 많이 나와요. 이렇게 나오면 얘를 뭐한다? 이 각을 치환한다는 얘기야. 각을 치환해서 접근하는 형태도 있다는 얘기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 <clears throat> 함수를 통일하죠. 당연히 이제 만약에 직접적인 각을 묻는 거야. 직접적인 각을 찾을 수 있는 각을 묻는 거야. 찾을 수 있는 각을 물으면 그냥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직접 찾으면 되는데, 자, 모든 각을 다 찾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가령 예를 들어서 자, 이런 거 봅시다. sin x가 4분의 1이야. 절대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자, 얘는 x값을 찾아라. 절대로 묻지를 못합니다. 절대로 묻지 못하니까 뭘 우회적으로 뭘 묻느냐. 이런 것들이 나오면 뭐로? 이 x값을 직접 묻지 못하니까 뭘 묻겠어요? 교점의 개수. 또는 교점의 개수가 곧 뭔데? 실근의 개수가 되겠지. 실근의 개수가 어떻게 되는지 물어볼 수 있어. 우회적으로. 그 다음에 또 뭐를 물어볼 수도 있어요. 자, 실근의 합을 물어볼 수 있습니다. 실근의 합도 물어볼 수 있을 거고 또 뭐도 물어볼 수 있어요. 이 실근의 위치가 어떻게 되느냐. 위치가 어떻게 되느냐도 물어볼 수 있으니까 자, 타입이 두 가지 형태야. 각을 직접 구할 수도 있고요. 얘를 직접 구할 수 있을 때는 비율관계나 특수각의 확장이니까 그냥 뭐 치환해서 직접 구할 수도 있겠지만 만약에 지금처럼 직접 구할 수 없는 거야. 직접 구할 수 없는 상황이 일어난다라면 교점의 개수나 실근의 합이나 실근의 위치들을 물어볼 테니까 얘네들은 직접적으로 구할 수 없을 때는 이렇게 하는 건데 뭐가 동반되겠어요? 자, 이런 것들을 구하기 위해서는 뭐 그래프가 동반될 수밖에 없겠죠. 오케이? 그래프를 이용해야지만 구해낼 수가 있다는 얘기야. 오케이? 자, 다야 이게. 일단 이게 다고 문제를 풀면서 정리 한번 해봅시다. 문제를 풀면서. 자, 10-1번 봅시다. 자, 10-1번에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sin x 마이너스 3분의 파이가 있어요. 이게 얼마다? 마이너스 2분의 1을 뭐라고 한다? 방정식의 해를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어요. 해를 구하여라 라는 얘기는 뭐다? 무조건 구할 수 있으니까. 근데 구할 수 있는데 그 구할 수 있는 형태가 전부 다 뭐다? 특수각의 확장 형태들만 된다는 얘기야. 오케이? 치환을 해가지고 구할 수 있거나 자, 그런 것들만 해를 직접 구할 수 있는 거고 자, 거기 보시면 x의 범위가 나오죠. x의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나온다? 0에서부터 2파이까지 나오더라. 따라서 자, 우리가 각이 지금처럼 이렇게 잡혀져 있으니까 얘를 t로 치환합시다. T의 범위가 나오겠죠. T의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나온다? 마이너스 3분의 파이에서 3분의 5파이까지 등장합니다. 오케이? T가 이만큼 나옵니다. 그러면 사인 그래프를 그리는 거야. 사인 t는 마이너스 2분의 1을 그리시면 되겠죠. 자, 그려봅시다. 자, 예쁘게 그려봅시다.
이렇게 그래프를 그리는 이유는 안 외웠을까 봐. 안 외웠으면 대칭성 이용해주면 확실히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 자, 안 외웠을까 봐야. 사인 그래프 그려야 되는데, 아, 나 진짜 씨, 니 그럴래? 어? 미안하다 얘들아. 사인 그래프 그려야 돼. 와, 나 진짜. 얘가 0이라고 둡시다. 여기 2파이라고 둘게요. 오케이? 사인 그래프 이렇게 그린 거야. 아, 씨, 진짜. 마이너스 3분의 파이. 그럼 봐. 잘 들어봐. 3분의 파이가 마이너스 3분의 파이가 얼마만큼 가겠어? 6분의 1. 한 조각이 얼마가 나오느냐 하면 2분의 파이가 나오거든. 2분의 파이는 한 조각이 2분의 파이인데 얘는 3등분 하게 되면 세 덩어리가 있는 거야. 세 조각이 있는 거야. 세 조각이. 그러면 마이너스 3분의 파이 같은 경우에는 왼쪽으로 몇 칸 가는 거냐면 한 칸, 두 칸, 세 칸 가는 거야. 오케이? 한 조각 세 칸, 세 칸짜리 여기 요렇게 있어요. 그 다음에 3분의 5파이도 마찬가지겠죠. 3분의 5파이도 3분의 파이만큼 빠졌으니까 한 칸, 두 칸, 세 칸 빠져가지고 여기 됩니다. 자, 여기는 들어가 있고요. 쭉 가가지고 빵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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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빵꾸가 뚫려 있겠지. 자, 거기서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여기 있는 이 녀석이 3등분점 중에 비율관계 이용해서 얘가 2분의 루트 3입니다. 마이너스 붙겠죠, 당연히. 마이너스 2분의 1은 얼마야? 절반에 가겠지. 절반에 갑니다. 마이너스 2분의 1은 절반에 가시면서 쭉쭉쭉쭉쭉쭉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네. 오케이? 여기 두 개 있어요. 자, 절반이야. 3등분점 중에 하나니까 여기서부터 요만큼 간격이 6분의 파이가 되겠죠. 그러면 어디에서? 사인이야, 사인. 6분의 파이가 되는데 파이에서 0, 여기가 파이죠. 파이에서 6분의 파이만큼 더해졌으니까 파이에서 6분의 파이만큼 더해졌으니까 6분의 7파이 하나 만들어질 거고 여기서는 0에서 왼쪽으로 파이만큼 갔으니까 마이너스 6분의 파이가 되겠지. 내가 구한 건 t잖아. x를 다시 구해야 되겠죠. x가 얼마가 되니까 x 마이너스 3분의 파이니까 3분의 파이 더하고 3분의 파이 더해서 값을 내시면 돼요. 오케이? 자, 저렇게 하시면 되겠고 코사인 2x입니다. 자, 아, 나 진짜 2번 봅시다. 코사인 2x. 얘가 2분의 1인 거야. 여러분들이 뭐 해주시면 되느냐? 그냥 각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얘를 t라고 두시면 되겠네요. 오케이? t라고 두시는 거고 자, 2x네. 2x면 여기 빵꾸가 아니고 여기 빵꾸구나. 아이씨 진짜. 자, 2x가 되면 t의 범위가 0에서부터 4파이까지입니다. 따라서 한 개 더 그리자. 한 개 더 그리자. 한 개 더 그려서 자, 쭉 간다, 쭉 간다, 쭉 간다. 자, 코사인 그래프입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코사인 그래프고 그려봅시다. 내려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올라가고 내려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올라가는데 여기 빵꾸 여기는 들어가고 2분의 1이죠. 누구를 그린다? 지금 코사인 t를 그려. 아, 팔 아파. 코사인 t가 2분의 1이야. 오케이? 코사인 t가 2분의 1이니까 2분의 1이 되는 지점을 찾아주면 되는데 2분의 1입니다. 그러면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을 거잖아. 오케이? 잘했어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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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씩 있는데 자, 네 가지 지점이 나오는데 문제는 뭐다? 여기가 3등분점 중에 하나인데 3등분점 중에 두 번째가 되는 거니까 6분의 파이, 6분의 2파이, 3분의 파이입니다. 자, 여기가 3분의 파이가 되고요. 여기는 얼마가 될 수밖에 없느냐? 3분의 파이만큼 6 왼쪽으로 간 거잖아. 어떻게 보면 여기랑 여기가 될 거니까 얼마가 되니? 얘가 2분의 3파이고 6분의 파이만큼 더해졌으니까 3분의 5파이가 되겠네. 3분의 5파이가 되겠네요. 3분의 5파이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이만큼 가면 2파이만큼 더해졌고 여기서 이만큼 가면 2파이만큼 더해졌으니까 요 부분 보이죠? 여기에서 2파이만큼 더해서 3분의 7파이가 되겠지. 여기서부터 2파이만큼 더해서 3분의 얼마가 되는데? 11파이가 되겠네. 됐죠? 3분의 11파이. 알았어? 더해주고 더해주시면 됩니다. 따라서 t가 3분의 파이, 3분의 5파이, 3분의 7파이, 그 다음에 여기 3분의 11파이가 되는 거고 얘가 지금 얼마가 되는데? 2t잖아요. 그럼 2로 다 나눠주면 되겠네. 오케이? 2로 탁탁탁탁 다 나눠주시면 답이 등장한다는 얘기야. 잘했어요? 여기까지 됐어? 자, 넘어갑시다. 넘어가시면 2번 있어요. 자, 2번에 다음 삼각 부등식 방정식을 푸시오 라고 돼 있어요. 자, 10-2번입니다. 1번에는 2 코사인 제곱 x 마이너스 사인 x가 되는 거고 빼기 1 equal 제로니까 얘는 뭐다? 함수가 달라져 있으니까 함수부터 통일하시면 되는 건데 얘가 뭐다? 1 마이너스 사인 제곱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2 사인 제곱이니까 2 사인 제곱이고 넘겨주면 플러스 사인이고, 자, 2 있으니까 여기 1 될 텐데 넘겨주면 마이너스 1 equal 제로가 되겠죠. 그냥 아예 바로 바꿨어요. 그러면 2, 1이고 1, 1이니까 마이너스 위에다 붙겠네. 그러면 사인이 될 수 있는 게 2분의 1 하나랑 마이너스 1 하나 있으니까 여기서 얘가 sin x가 되겠지. sin x가 2분의 1이 된다. 여기 sin x 그래프였잖아. 2분의 1이 된다. 여기 있죠. 됐어요? 여기 있으니까 6분의 파이, 6분의 5파이. 6분의 파이, 6분의 5파이. 마이너스 1이 된다. 2분의 3파이. 이렇게 나옵니다. 알겠죠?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네. 자, 2번 봅시다. 2번이 뭔데? 2번이 사인의 4제곱 x 더하기 사인의 제곱의 x, 이것이 코사인의 4제곱 x 더하기 코사인의 제곱의 x 더하기 1이네. 자, 이항시키고 이항시켜서 정리 한번 해봅시다. 이항시켰어요. 이항시켜서 합차해 주시면 사인의 제곱 x 마이너스 코사인의 제곱 x입니다. 이거 이해되시죠? 누구랑? 여기 있는 이 녀석을 이쪽으로 이항시켜서 합차 사용하면 사인 제곱 빼기 코사인 제곱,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니까 그건 항등식이라서 1이 되겠고, 자, 그대로 넘겨주면 이게 몇 개 있다? 두 개 있겠죠. 이게 얼마다? 1이 된다 라는 얘기고, 자, 한 문자로 바꿔줍시다. 코사인을 바꾸든 사인을 바꾸든 그건 알아서 하시면 돼요. 자, 사인으로 나타냅시다. 자, 사인으로 나타내면 2 사인의 제곱의 x 마이너스 1입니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사인 제곱이니까 정리해주면 얘가 되겠고 한 문자로 통일했어요. 2로 나누고 2분의 1이야. 그리고 다시 정리해주면 되는 거니까 사인 제곱 x는 2분의 1이고 2분의 3이고 2로 나누니까 4분의 3이 되겠네. 그러면 sin x가 될 수 있는 게 뭐다? 2분의 루트 3 하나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둘이 되는데 아까 전에 됐다시피 2분의 루트 3은 여기 있어요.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여기 있어요. 그래서 3분의 파이, 3분의 2파이, 3분의 4파이, 3분의 5파이 이렇게 되겠네. 따라서 x값 자체가 3분의 파이, 3분의 2파이, 3분의 4파이 다 나오는 거야. 3분의 5파이까지 싹 다 나오겠지. 오케이? 잘했어? 자, 그리고 마지막 문제 봅시다. 3번입니다.
3번에 탄젠트 x가 있고요. 마이너스 탄젠트 x분의 루트 3 플러스 1 마이너스 루트 3 이퀄 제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정리 한번 해봅시다. T로 곱하는 거야. T를 곱하면 여기 t제곱 t, t 이렇게 되는 거니까, 자, t제곱에 인수분해 바로 되겠죠. 플러스에 1 마이너스 루트 3의 t가 되는 거고 끝에 마이너스 루트 3 이퀄 제로가 되겠네. 만족하는 t를 찾아봅시다. T가 얼마가 된다? T가 루트 3 하나 나올 거고 마이너스 1 하나 나오겠네. 바로 끝났죠? 얘 같은 경우에는 t가 루트 3인 건 누구 있어요? 자, 탄젠트 그래프 그려봅시다. 그릴 필요가 있나 싶긴 하지만 그냥 그려볼게. 자, 이렇게 쭉 올라가죠. 오케이? 쭉 올라갑니다. 쭉 올라가고 여기 여기 같으면서 쭉 올라갑니다. 0에서 2분의 파입니다. 자, 쭉 가서 여기 하나 더 그려지겠죠. 자, 여기에서 어떻게 그려지느냐 하면 여기서 이렇게 하나 내려가겠지. 하나 더 그리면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고 중간에 이렇게 쭉 내려가고 여기서 이렇게 쭉 올라가고 길이 길이 같습니다. 여기가 2분의 3이야. 2분의 3파인데 하나 더 그립시다. 하나만 더 그리면 되겠네. 자, 여기서 이 지점에서 이렇게 내려오겠지. 반틈으로. 자, 제한 범위가 0에서부터 뭐 저까지니까 일단 이렇게 그린 거야. 루트 3이 되는 거예요. 루트 3이 되는 거니까 여기가 루트 3이 되겠죠. 자, 루트 3이야. 루트 3 뭐 대충 여기 1보다 더 커야 되잖아. 이렇게 갑니다. 루트 3이 되는 거, 루트 3이 되는 거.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그 다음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1이 되는 건 여기 다 있죠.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있겠네. 마이너스 1이 되는 거. 그러면 얘가 4분의 파이, 이쪽이 4분의 3파이, 4분의 5파이 비어있고 4분의 7파이가 되겠네. 루트 3이 되는 거 60도니까 3분의 파이죠. 3분의 파이고 파이만큼 더해줘서 3분의 4파이가 돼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네 개의 값이 등장합니다. 오케이? 자, 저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숙제 내드릴게요. 자, 10-1에서부터 10-2 유제입니다. 그리고 9-10에서 9-10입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연습 문제입니다. 연습 문제 9-5에서 9-11까지 하시면 되겠고요.
자, 10-11, 10-1까지 요게 오늘 하시고 가시면 돼요. 요까지 하시면 되고, 자, 센 있습니다. 센 좀 풀어봅시다. 센 잠깐만 봅시다. 센 잠깐만 봅시다. 센 한번 봅시다. 응, 여기 있어요. 아이고. 센을 96에서 101까지, 96페이지에서 101페이지까지 얘 뭐 요게 숙제야. 그럼 오늘 풀고 가시면 되는 거고. 수고하셨습니다. 자, 여기 잘 봤어요.